상품을 개발하고 판매하기 전 지나쳐야 할 과정이 있는데요. 그 과정 중 하나로 대부분의 공산품은 강제인증을 꼭 받아야만 판매가 가능합니다. 강제인증을 받기 위해선 제품에 대해 성능시험을 거쳐야 하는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선 한국인정기구에서 인정한 공인시험기관에 의뢰하여 제품 시험을 진행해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분야별 공인시험기관은 산업 전반적으로 공산품을 시험하는 한국산업기술시험원, 건설, 환경 쪽으로 특화된 시험기관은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 화학, 소재 등은 한국과학융합시험원, 기계나 전기, 전자 쪽은 한국기계전기전자시험연구원, IT, 정보통신 관련 시험기관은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민간 시험기관이나 대학 연구기관, 해외 시험기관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한국인정기구의 인증을 받은 시험기관에 의뢰해야 공신력이 있으니 이 부분은 꼭 유념하면 됩니다. 강제인증을 받기 위해 제품에 대한 기본적인 성능 시험을 진행했다면 추가적으로 타사 비해 우수하거나 기존 생산하는 제품보다 혁신적으로 진보된 제품에 대한 우수성을 검증하기 위해 성능 시험을 거쳐야 하는데요. 특히 시험기관에 의뢰하기 전에 먼저 전략을 구상하고 시험기관에 상담받은 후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시험기관에서 성능시험을 했을 때 시험 항목당 비용이 천차만별이라 꼭 필요한 부분만 진행해야 비용을 절약하기 때문입니다. 시험기관에서는 어떠한 목적으로 제품에 대한 성능시험을 받는지에 대해 디테일한 상담이 어렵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전략을 세운 후 효율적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전략은 해당 제품의 특허를 기반으로 녹색 기술 인증과 녹색 제품 인증을 획득하는 것에 목표 전략으로 세우고 기술 기준에 따라 제품 시험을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녹색 인증은 공공조달 시장, 즉 B2C 시장에 진입했을 때 경쟁 입찰이나 수의 계약 시 가점이 있고 그 외로 정책 자금, 투자 유치 등의 다양한 혜택이 있어 활용도가 많아 추천합니다. 추후에 녹색 인증 관련하여 콘텐츠를 제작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다시 돌아와서 시험 기준에 대한 내용을 정립하였다면 해당 제품을 시험하는 공인시험기관을 여러 곳에 연락하여 상담받은 후 그중 시험 의뢰 비용이 조금이나마 절약할 수 있는 시험기관을 선택하여 진행하면 됩니다. 시험기관마다 시험 비용과 기간이 다르니 꼭 유의하면서 알아보면 됩니다.
그럼 시험할 제품을 시험기관을 알아보는 방법으로는 아까의 한국인정기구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공인기관 검색 메뉴에서 시험기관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시험할 분야를 설정하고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공인시험기관 목록이 조회됩니다. 그럼 이전에 언급한 전문 분야별 대표적인 시험기관들 중심으로 조회 유무를 확인하고 해당 시험기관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그런 다음 시험 의뢰에 대한 담당 부서의 연락처를 찾아 전화로 문의한 다음 시험에 대해 상담을 받고 시험기관별 견적을 비교 후 제품 시험 의뢰를 진행하면 됩니다. 시험기관에 의뢰가 접수되었다면 담당자가 지정이 되는데요. 해당 담당자가 제공하는 양식에 따라 시험할 제품에 대한 내용을 작성합니다. 이후 제품 시험이 완료되면 시험 성적서를 받는데 이를 가지고 기술인증이나 품질인증, 그리고 제품을 홍보할 때나 마케팅 자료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공인시험기관에 의뢰하여 시험 성적서를 발급받는 방법과 어떠한 공인시험기관에 시험 의뢰를 해야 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편에는 기업이 보유한 기술에 대한 인증이나 생산하는 제품의 품질 인증, 그리고 그 외 어떠한 인증들이 있는지에 대해 소개하는 콘텐츠를 제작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끝.